자, 문 열어주십시오. 진민이 인사보고 양승동은 책임져라. 양승동은 책임져라. 양승동은 책임져라. 힘으로 하지 말고, 힘으로 하지 말고. 어이, 다쳐요, 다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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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님 다쳐요. 박상경영 편파방송 양승동은 사퇴하라. 양승동은 사퇴하라. 양승동은 사퇴하라. 막장경영 편파방송 양승동은 사퇴하라. 양승동은 사퇴하라. 양승동은 사퇴하라.
국민파리 지배구조 KBS 이전 없다.
KBS 이전 없다. KBS는 이전 없다. 양승동은 집에 가라. 양승동은 집에 가라.
진민.
자, 이제 국민팔이 끝났습니다. 이미 증명됐습니다. 국민의 KBS입니까 지금요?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KBS를 위한 KBS입니까? 아닙니다. 누구? 양승동을 위한 KBS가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KBS를 나라고 떨어뜨리려고 하는지 부끄러움은 우리 KBS 노동자들만의 것입니까?
그래서 사법당국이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300만 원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역대 KBS 사장 중에 누가 현행법을 어겨서 형법을 어겨가지고 벌금을 선고받았는데 자기 자리를 보존하고 있는 것이 이게 온당한 일입니까, 여러분?
딱 하나입니다. 제 자식에게도 우리 회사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너도 커서 아빠처럼 KBS 들어왔으면 좋겠다. 현재는 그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꼭 이뤄서 우리 조합원들과 함께 해가지고 내 자식에게 떳떳한 아빠, 내 직장이 자랑스러운 아빠 꼭 말하고 싶습니다.
국민팔이 지배구조 KBS는 비전 없다.
참사 편파방송 양승동은 책임져라.
국민팔이 지배구조 KBS 비전 없다.